요즘 부동산 이슈가 참 많았죠?
정부에서 2020년 5월 11일에 부동산 대책을 또 발표를 했는데요.
어떤 식으로 영향이 끼칠 것인가? 본격적으로 법인에 대한 규제가 들어간다. 지금도 장점과 단점이 공존하는 상태인데 법인 투자를 함부로 추천하기가 쉽지 않다라는 거.
안녕하세요. 투미TV 시청자 여러분. 투미부동산의 친절한 오영미 실장입니다. 투미TV의 대표 코너죠. 부동산 TMI 시간 오늘도 찾아왔습니다. 여러분들께서 꼭 알아두셔야 되는 정보 전문가인 김제경 소장님과 함께 오늘도 속속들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준비한 첫 번째 소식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정부에서 2020년 5월 11일에 부동산 대책을 또 발표를 했는데요. 첫 번째는 투기적 법인 투자에 대해서 대응을 강화하는 것, 그리고 두 번째는 실수요자 중심의 주택 공급을 위해서 전국의 이 분양권 전매 제한에 대한 소식. 이 내용에 대해서 오늘도 우리 자리를 빛내주실 투미부동산 컨설팅의 대표 강사이자 KB부동산 자문위원인 김제경 소장님 자리에 모셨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부동산 주치 김제경 소장입니다. 요즘 부동산 이슈가 참 많았죠? 그래서 해당 부분들에 대해서도 이야기를 했었어야 되는데 최근에는 대책 나올 때마다 꾸준히 당일 올리고 뭐 그랬었다가 저번 주가 너무 바빠가지고 영상을 이미 분석하는 내용들은 이미 다 많았을 거예요.
네, 전화가 불통이었고, 네.
그리고 실질적으로 해당 내용이 별 내용이 안 돼요. 제가 이거 국토교통부 원문 자료를 가져왔는데 이게 법인 이거는 뭐 한 6페이지 정도밖에 안 되고요. 그리고 우리가 전매금지 관련된 내용도 이게 보시면 딱 3페이지 정도밖에 안 됩니다.
양이 짧네요.
네, 그래서 읽어보는데 별로 시간이 오래 걸리지도 않았었고요. 내용도 되게 간단해요.
네.
그래서 해당 내용에 대한 부분은 이미 다른 영상에서 많이들 했다 보니까 저는 이 부분에 대해서 어떤 식으로 영향이 끼칠 것인가 이쪽의 측면에 보다 포커스 맞춰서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리 시청자님들이 정말 궁금하실 내용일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어떻게 될 건지 오늘도 TMI 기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첫 번째, 법인 규제 강화가 이제 본격적인 키워드가 될 것이다. 해당 내용 자체는 페이지가 뭐 6페이지긴 한데 그렇게 큰 내용은 없어요. 이게 핵심은 뭐냐? 이렇게 정리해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법인이 부동산을 신규 취득하려고 했을 때 자금 조달 계획서 100% 의무화. 그동안 자금 조달 계획서의 대상 어떻게 되는지 아시나요?
네, 그 투기 과열지구라든지 그 규제 지역에서 3억 이상 그리고 6억 이상 있을 때 자금 조달계획서 무조건 제출이 의무 아니었나요?
아, 살짝 벗어났어요.
<laughs> 네.
살짝. 투기과열 지역이라기보다는 우리 조정 대상 지역 내 3억 원 이상으로 확대가 됐었죠.
아, 네. 제가 일부러 한번 틀려봤습니다.
맞습니다.
<laughs>
3억이 넘어가면 자금 조달 계획서를 써야 되고요. 근데 비규제 지역, 조정 대상 지역이든 아무것도 묶여져 있지 않은 데는 6억을 넘어가는 주택을 매입할 때는 자금 조달 계획서를 의무적으로 제출해야 됩니다.
여기서 법인의 경우도 똑같이 적용은 받았지만 지방 같은 경우는 6억 이하인 매물들이 많았었잖아요.
네.
특히 법인의 장점 중 하나가 단기 매매에 대한 규제가 없었어요. 개인 같은 경우는 2021년도부터는 1년 이내 매도했을 때 50%, 1년 이상, 2년 미만 같은 경우는 40% 단기 매매에 대한 양도소득세율이 적용되는데 법인은 이게 없고 바로 법인세율로 가다 보니까 단기 매매 시세 차익을 원하는 사람들, 특히 지방에 갭 차이 얼마 안 되는 애들 갖다가 싹 매집해가지고 그렇게 투자하는 경우들이 많았었다는 것이죠. 이거를 막겠다. 어떤 식으로 막겠냐? 이게 자금조달 계획서가 단순 1억짜리 아파트를 사더라도 100% 제출해야 된다. 이렇게 바뀐다라는 것이죠. 별로 큰 내용은 아니에요.
좀 부담스러웠다는 내용도 좀 있는 것 같은데 그건 아닌가요?
부담스럽다라고 해야 되나요? 어차피 개인은 사실상 제가 이전에 세무사님과 찍었을 때도 자금 조달 계획서 대상이 아니다 하더라도 자금 출처에 대해서는 명백하게 증빙을 할 수 있어야 된다, 이런 이야기도 했었었는데요. 매수할 때 걸리지 않더라도 매도할 때 걸리는 경우들이 있어요. 그래서 나 살 때 상관없었다라고 하지만 팔 때도 상관없었는지는 체크해 볼 필요성이 있고요. 그렇다 보니까 자금 출처는 항상 명백하게 하셔야 돼요. 그리고 법인으로 내가 매수할 때 자금 출처가 명백하다라고 하면 지방에 법인 투자하는 거 문제 아니잖아요.
그쵸. 클리어하게 진행만 된다면요. 떳떳한 거죠.
그런데 이거를 포인트는 뭘로 잡으면 되냐? 본격적으로 법인에 대한 규제가 들어간다. 법인은 그동안 규제 사각지대였었어요. 개인과 법인 투자했을 때 개인도 하나의 인격체, 법인도 하나의 법인격이 있다 보니까 개인과 법인은 분리돼 있다라는 것이죠. 이게 장점이기도 하고 단점이기도 했어요. 대표적인 장점은 개인의 집이 있고 법인의 집이 있고, 그럼 다주택자가 아니에요. 개인 한 채, 법인 한 채면 1주택자인 것이죠.
네.
근데 또 단점은 무엇이냐? 개인의 집이 있고 법인의 집이 있는데 이 법인 집은 법인 거예요.
그쵸.
내 게 아니에요. 법인에 팔아가지고 양도 차익이 생겨서 세금 내고 어느 정도 돈이 남았는데 나한테 빼놓으려고 하면 돈을 또 내야 돼. 내가 법인세율이 낮은 거는 사실이에요. 양도세보다도 법인세율이 되게 낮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걸 다시 나한테 돌리려고 하면 우리가 배당으로 하든 소득으로 하든 우리가 자본으로 갖다가 급여 설정을 한다든가 이런 식으로 가야 되는데 앞에서 빼고 뒤에서 깨지는 거죠. 그러면 사실 우리가 법인 투자 같은 경우는 일회성으로 할 거면 의미가 없다라고 많이들 이야기합니다.
남는 게 <laughs>
법인에서 남겼어도 다시 나한테 빼면 끝이란 거죠. 그럼 그냥 개인으로 해가지고 중과세율을 물더라도 그게 그냥 깔끔하고 하는 거지, 굳이 법인 세워서 번거롭게 하고 막 이런 식으로 해봤자 오히려 돈을 즉시 뺄 수 없다라는 게 가장 큰 단점 중 하나였었던 것이. 지금 현황에서도 사실 법인이 무조건 좋다라는 건 아니에요. 저 자신도 1주택 같은 경우는 개인 명의로 있고 다른 투자는 법인으로 하고 있지만 법인의 장점과 법인의 단점을 명확하게 비교하고서 나는 법인으로 가겠다 이렇게 가는 거지, 무작정 아 법인은 엄청 좋다더라, 세금적인 규제도 피할 수 있고 엄청 막 저가 꿀이 흐르는 땅 아니라는 겁니다.
좋다더라. 세금도 세이브 된다. 네.
지금도 장점과 단점이 공존하는 상태인데 근데 여기서 포인트가 뭐가 되느냐? 법인에 대한 장단점을 간단하게 얘기해 드렸잖아요.
네.
단점이 더 부각될 수 있다.
정부에서 더 규제를 강화하겠다고 또 나섰으니까.
그렇죠.
네.
이제 개인과 법인의 차이점에 대해서 대표적으로 다주택자 중과세율을 우리가 피해서 법인으로 갔잖아요. 법인 같은 경우는 비사업용 목적인 주택과 토지 같은 경우는 법인세 중과세율이 플러스 10%가 붙는데 10% 중과를 20%, 30% 혹은 50%까지도 할 수도 있다라는 카더라도 있습니다. 이걸 얼마나 세게 할지도 모르겠고 또 다른 영역들에 대해서도 법인을 했을 때 장점들을 상쇄할 수 있을 만한 무언가를 준비하고 있다라는 얘기들이 돌고 있습니다. 지금 사실상 개인은 규제를 할 만큼도 했어요. 또 그렇죠.
더 이상 할 게 있나요? <laughs> 너무나 많은 규제들이 진행 중인데요. <laughs>
새롭게 할 게 더 있을까 싶기도 하고 뭔가 더 나오려고 해도 좀 참신한 무언가가 나와야 될 것 같은데 지금 현재 정부에서 법인 쪽으로 규제 포커스를 잡고 있다. 이게 하나의 큰 틀이다라는 거를 주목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오늘 이 이야기를 정리를 해보자면 법인 투자는 이제 개인의 상황에 맞춰서 장단점이 있고 투자 방향성을 정확히 잡을 필요가 있을 것 같아 보입니다. 이렇게 정리를 하면 될까요, 소장님?
네, 사실상 이번 대책 자체는 별로 중요하진 않아요.
호호.
자금 조달 계획서를 100% 작성해야 된다. 이거 내용은 그럼 자금 조달 계획서 작성하면 되는 거 아니야? 이렇게 가볍게 넘어갈 수도 있는데 이것보다 더 중요한 거는 법인을 정조준한다. 자금 조달 계획서는 시작에 불과하다라는 것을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실제로 뚜껑을 열어봤는데 법인에 대한 규제가 얼마나 세게 나올지 혹은 약하게 나올지 알 수 없기 때문에 지금 시점에서 법인 투자를 함부로 추천하기가 쉽지 않다라는 것도 시청자분들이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우리 재경 소장님의 전문적인 말씀 잘 들어봤고요. 여러분들께서 궁금하신 점이 있다면 김제경 소장님께 따로 또 상담을 신청하실 수가 있습니다. 저희 유튜브 통화에도 많은 댓글과 관심 바라겠고요. 저희 영상이 좋으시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꼭 눌러주세요. 저에게 많은 힘이 되고 있습니다. 다음 TMI 영상은 분양권 전매 제한에 대한 이슈입니다. 여러분들께서 꼭 시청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구독하기를 눌러주셔야 가장 먼저 보실 수 있다는 점 알아주시고요. 지금까지 친절한 오영미 실장과 감사합니다.
김제경 소장이었습니다.